학교 리스트를 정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No, I'd only let you down. I say you don't know what you're doing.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래저래 그냥 뭐 핸드폰에서 오디오북들을 나는 많이 들으니까 운전 출근하는 길, 퇴근하는 길 뭐 왔다 갔다 하면서 뭐 할 거 없으면은, 그리고 또 골프 연습장에서 이어폰 꽂고 공 치면서 <laughs> 책 레슨들 솔직히 연습을 하는 건지 책을 듣는 건지는 모르겠으나 그때도 좀 쉬엄쉬엄 읽는 책들 많이 듣고 하는데, 책들을 읽다가 보면은 이런저런 좀 영감을 얻어. 뭐 나는 인생을 똑바로 살고 있냐, 나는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우리 고객들, 학생들을 위해서 일을 했냐, 지난 이십 년간 나는 어떻게 살았냐, 앞으로는 어떻게 하고 싶냐, 인생에 대해서 요새 또, 또 뭐 그런 관련된 책을 읽다 보니 심오한 마음이 들어서 이런 생각 저런 생각을 하다가 이십 년 했잖아, 앞으로 이십 년 더 하고 싶다라고 여러 번 얘기를 했잖아. 그러면은 뭐지, 어떻게 하지, 뭘 잘했지, 그렇게 생각해보고 살아본 적이 없거든. 근데 가만히 앉아서 생각을 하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 해서 여러분들과도 공유도 해보고, 뭐 맨날 어, 비디오를 유튜브로 했는데 앤디쌤 비디오는 맨날 통계만 얘기하고 입학률 얘기하고 이러면 재미없잖아. 가끔 쉬어가는 비디오로 오늘 공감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우리 학생 여러분들 중에 아 저런 선생님은 저런 생각을 하고 사는구나 하는 또 얘기도 할 겸 수다를 한번 떨어볼라니 시간 되시는 분들은 귀담아 들어봐 주세요. 시작합니다. 이게 어쩌다가 보면은 사실 뭐 누누이 얘기하지만 우리의 능력보다는 여기서 일하는 선생님들의 능력보다 학생이 강하고 똑똑해서 대학을 잘 가는 경우가 있어. 코넬 같은 데 가면 한 여덟 명 갔던 해도 있고 어떨 때는. 이러다 보니까는 으쓱해 기분이. 그래서 우리가 연락 잘했으니까 대학을 잘 간 거다라는 착각도 들만도 한데 그런 것도 잘 없어 나는. 요번에 대학교 실적이 좋았거나 학생이 많이 와서 뭐 이번에 등록자가 늘었거나 뭐 이렇게 해서 된 거가 그 다음 해가 될 때 오히려 무슨 생각이 드냐면 나는 불안한 게 더 있어. 이렇게 잘 나가다가 언젠간 망하지 않을까라는 <laughs> 변태 같은 생각. 그리고 항상 내가 잘 나갈 리는 없다라는 좀 불안함? 이십 년 정도로 하다가 아마도 이렇게 내공이 쌓여서 이게 생긴 마인드일 수도 있는데, 그전 연도에 학생이 잘 된 거 내년이랑은 완전히 아무런 상관이 없더라라는 거. 그러니까는 항상 새로운 거를 할 때에 그 성공한 거, 잘했던 거에 대한 무너짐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서 이번에는 더 잘해야지, 이번에는 더 그 눈높이가 올라오고 더 방어를 하게 되고 더 꼼꼼하게 되고 망하는 게 되게 두려운 것 같아. 쌓아온 것도 있어서 사실 잃는 것도 상당히 아까울 것 같기도 하고, 솔직히는 했던 노하우가 있으니까 그 다음부터 조금 잘 되겠지라는 거를 믿지 않는 사람, 그런 건 것 같아요. 언제라도 잘 안 될 수 있고 언제라도 실수는 올 수 있고 망할 수는 있고, 뭐 우리가 또, 또 규모도 크지도 않아요 우리는. 그러니까는 사실 성공하기도 집중하기도 이 업무의 양이 딱 적당하기는 하지만 사실 망하기에도 꼴이 딱 좋지 않겠니? 얼마 이렇게 규모가 크면은 실수나 망했어도 뭐 예전에 벌어냈던 돈이나 그런 걸로 좀 어떻게 체력으로 버티기가 될 텐데, 그것도 없어 우리는. 그러니까는 매년마다 새로운 프로젝트라고 하자. 새로운 학생들과 새로운 애플리케이션을 쓰거나 새로운 SAT반을 운영을 할 때 그 순간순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서 이번이 마치 마지막인 것처럼 해야 된다라는 그 불안함이 항상 달고 사는 것 같아요. 요즘도 솔직히 아이고 아이고 하고 밤에 잔대. 옆에서 자는 우리 애기들 엄마 와이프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무슨 잠꼬대를 그렇게 통곡을 하면서 <laughs> 자냐 그러는데, 잘 때는 도대체 무슨 꿈을 꾸는 거지 나는? 근데 이 시즌이 오면 그래. 매월 사월, 오월 그러니까 여름방학 특강에 SAT반 준비를 할 때 강한 선생님들과 프로그램을 금이 가지 않게끔 준비를 해야 된다. 선생님들은 오케이. 하지만 아무리 똑똑해도 망할 수도 있다. 선생님들이 똑똑한 거와 잘 가르치는 거는 분리가 되기도 하더라. 그러니까는 그런 사고가 안 나게 내가 잘해야 된다라는, 이 뭔 말인지 여러분들 이해할란가 모르겠다. 나만 이럽니까 여러분? 여러분들 중에는 없어. 우리 학생 여러분들 중에는 아직 없을 수 있어. 엄마 아빠 중에는 <laughs> 없으니까. 야, 나만 이렇게 사는 거예요. 너무 정신과 치료를 갔다 와야겠는데? 불안장애, 불안장애. 그거는 항상 있었던 것 같아. 사실 있는 사람들 많은 거 압니다, 여러분. 오픈해서 얘기하지 않아서 그렇지 외롭고 속 얘기 다 못하고, 하지만 잘하고 싶은 또 스탠다드와 눈높이도 되게 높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는 혼자 이 외로운 싸움, 그거 쉽지 않다 진짜. 오. 이야, 그나저나 페이스북 보다가 이거 본 건데 뉴질랜드는 굉장한데? 아, 이거 사실이야? 사월 이십육일 헐 대박인데? 블룸버그 통신에서 얘 나온 뉴스야. 뉴질랜드는 코로나 감염자가 영을 계속 매일마다 유지를 하고 있고 오만 명짜리 그 가수 콘서트에 노마스크로 떼창, 다 같이 어깨동무, 어? 으아 이러고서 하는. 헐. 이거 사진 봐봐요 여러분. 굉장하지 않아? 이게 현실로 이러고 있다는 거지 거기는. 야, 여기가 땅은 넓은데 인구수가 좀 적은 건 알았지만 아, 솔직히 부럽다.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게 언제일지 지금 대한민국 서울 기준으로 막 느껴지지 않는다. 그래도 요번 주말에 뉴스 나온 거는 코로나 백신이 인구수의 두 배수로 확보를 했다라고 나오는데 뭐 맞아야 맞은 거지 뭐 사실. 뭐. <laughs> 우리 유학생 학생 여러분들은 그 미국에서는 요즘에 백신이 남아 돈다면서 좀 맞고 있지. 학생 여러분들도 많이 맞았나 모르겠다. 그게 백신을 맞으면은 무적인 상태가 되니까 좀 도움이 될 것 같기는 한데, 좀 이런 쓸데없는 거에 걱정 안 하고 우리가 오로지 학생 여러분들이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어? 공부에만 집중해도 지금 공부가 될똥말똥인데 그래도 쉽지 않은데 방해 요소가 많다. 여러분들 고생이 많다. 고생이 많아. 코로나가 처음 스물여덟 명 뉴질랜드에서 확진자가 나왔을 때 나라를 폐쇄해버렸대. 작년 이십 년 삼월 십구일 날 외국인 입국 전면 금지를 해서 걸어 잠갔고, 내부에서도 필수 영업장 빼고는 학교고 뭐고 다 닫았대. 스물여덟 명 나왔는데 <laughs> 조기에 그냥 확 강도 높게 대처를 하니까는 일 년 만에 일상으로 컴백이 되는구나 이들은. 짱인 듯. 그때는 뭐 생각이 달랐지만 이제 와서 보니 부럽네.
우리나라 상황은 찾아보니까 사월 기준으로 사월 십구일 뉴스, 뭐 보습학원, 이거 국내 학원이거든. 누적자 백오 명, 뭐 학교발 세 명, 열한 명 추가 확진. 그다음에 경남 교육청에서 나온 뉴스 보면은 초등학교 이십사 개 학교 원격 수업을 받고 학원은 휴원을 권고를 하고, 충북도 마찬가지 학원 강사가 옮겨가지고 수강생들 아홉 명 확진, 뭐 학원 관계자 누적 뭐 이천 명 계속 나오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게 불안해. 이게 일반 수업을 우리도 하고 싶기는 하나, 사실 해외에서 들어오는 우리 유학생들은 괜찮을까? 이거 백신을 맞고 들어오는 학생들 있겠지. 여러분들 혹시 이 비디오를 보시는 분들 중에 백신 맞은 우리 학생들 있으면 손 들어 댓글에다 부탁드립니다. 학교에서 놔주고 있지 않나? 어, 요런 학생들이 모여서 수업을 들으면 사실 괜찮은가 싶기도 하고 고민이다. 우리도 오프라인 수업을 해야 될지 계속 출발 직전까지 째려보고 있는 중이니까. 음. 충주에서 일곱 명 확진, 유아교육학원 열 명 집단 감염 어쩌고저쩌고 계속 나온다. 이런 거는 사실. 아니, 지금 상담 요청이 하나가 들어와가지고 받았는데, 아 진짜 오랜만, 몇 년 만에 보는데, 학교 카운슬러가 너는 무조건 잘 된다 해가지고 지원한 대학들을 거의 상향 지원을 한 모양이야. 다 떨어졌어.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죠 상담이 들어왔는데, 일단 어떻게 일단 그렇게 리스트를 썼을지가 먼저 궁금하다. 도대체 얼마나 강력한 사람이길래 진짜 상향만 쓰지? 학교 선생님은 무슨 경험과 뭐 진짜 아니야, 경험이 있어서 그렇게 할 리는 없어. 짬밥이 되면 될수록 그렇게 무책임하게 너무 그렇게 무슨 알면 알수록 이게 심오해요. 어, 애매하게 얄팍하게 아내들이 나만 믿어라, 뭐 내가 책임질게요, 이딴 이상한 소리 하고 다니는 거야. 여러분들, 우리 부모님들, 학생 여러분들도 요즘에는 정보가 많잖아. 유튜브 이런 것도 있고 인터넷들도 정보가 많고 하니까는 공부를 좀 하셔야 됩니다. 그냥 무조건 옛날 스타일로 막 너무 날 믿으세요, 뭐 내가 뭐 유학원 원장인데 학원 원장인데 어쩌고저쩌고 이런 사람들 좀 업계에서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옛날 스타일이 다 잘못된 건 아닌데 너무 그렇게 학생 여러분들이나 부모님이 정보가 부족하고 경험이 부족하다고 막 얘기하는 사람들, 아 진짜 이거는 시간이 지나고 옛날이고 요즘이고 암만 들어도 너무 무책임한 것 같아. 좀 책임감 있게 하자는 거지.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상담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떻게 했길래 전체 학교가 다 떨어지는 사태가 나오나? 무슨 사연이 있었을까 모르겠는데, 이 비디오를 보시는 여러분들은 제발 잘못된 정보와 팩트로 학교 선정을 그렇게 무모하게 상향만 하지 않는, 그리고 그럴 필요도 없고 왜 그랬을까? 비싼 유학까지 하는 입장인데 그러지 말자 여러분. 공부합시다.
자, 여러분 오해하지 마. 공부하자라는 말이 그게 SAT 공부, 뭐 내신 공부, 영어 공부, 수학 공부하자는 게 아니라 이런 유학이나 대학교 지원에 대한 기본 지식은 알자라는 소리였어. 자, 여러분들도 이런 비디오 가끔가다 봐주시면서 또 지식과 정보와 경험을 늘리고, 나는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내가 갖고 있는 지식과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지치지 않고 한번 열심히 해볼랍니다. 좋아요 달아줘서 고맙고, 주위에 아직도 이 비디오를 모르는 사람이 있다면 공유 좀 해. 공유 좀 해줘. 진짜 우리 한국 사람들 유학생, 교포 학생들이면은 왜 적어도 한 번은 봐야 된다는 거지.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볼 수는 없는 유튜브 채널. 나는 다음 시간에 올게요, 여러분. 다음에 만나자. 바이바이.